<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Hello. 안녕. 오랜만이에요. 오랜만? 오랜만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네. 라디오 맨날 하는데. <laughs> 옆자리에 차장님 계시는데 몰폰한데. 아주 훌륭해요. 어, 많이 올라오고 있네. 엄마, 엄마가 콘서트 취업하고 가라길래 은광이 민혁이 서른세 살이야. 한마디에 납득하셨어. 이게 무슨 소리야? <clears throat> I missed you too. 오빠 밥 더 먹어요. 안 그래도 지금 밥 시켜놓고 기다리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걱정하셔도, 아무리 얼굴 소멸할 것 같다고 걱정하셔도 절대 소멸하지 않아요. 아시죠? Did you eat? Not yet. 아, 지금 집에 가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아, 오늘 축구 볼 때 먹을 야식 추천해달라고 하시는데, 그럼 오늘도 배달 어플 먹통될 수도 있겠네. 그쵸, 여러분? 지난주에 경기할 때 서버 다운됐다고 막 이러던데. 오빠, 내 사진을 찍고 싶어. 움직이지 마. 알아서 가만히 있을게. I saw you at K-Con. Really? 배달값 한 달에 얼마 나오냐고요? 모르겠네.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몇십만 원은 가볍게 나오겠죠? I love you. I love you too. 오빠, please touch your eyes. 어? 어떻게? 콘서트 스포? 해줄 게 없는데? 뭐 언제나처럼 비투비 콘서트는 역대급 아닌가? 그러겠지. 보나마나. 안 봐도 비디오 아니야? 너무 역대급 콘서트가 되겠지? 콘서트 착장? 알려달라고? 아직 안 나왔는데? 나도 몰라. <laughs> 아직, 아직 전혀 그런 게 나온 게 없어. 엄마랑 친구들한테 비투비 영업 열심히 해서 이번에 삼 일 내내 지인이랑 같이 가. 나 잘했지. 오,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그럼 삼 일 중에 어머니랑 같이 오는 날도 있는 거겠네요. 열심히 해야겠네. 콘서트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도요. 그러니까 온콘 할 수 있었으면은 참 좋을 텐데 뭐 여러 가지 음, 상황들이 있어서.
혼내주세요. 공부하다가 몰래 들어왔어요. 팍시. 빨리 안 꺼? 이러면 되는 건가? 너무 불량한가? <clears throat> 공부 뭐 라이브 오 분 십 분 본다고 뭐 달라지나? 할 때 집중해서 하면 되지. 이거 좀 본다고 성적이 바뀌는 거면 조금 봐도 돼. 오 분 십 분 어? 삶에 있어서 좀 여유롭게 어? 쉴 때 쉬고 할 때 집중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포인트가 뭐냐? 할 때 집중해야 되는 거야. 할 때. 놀 때 놀아도 사람은 놀고 쉬어줘야 돼요. 쉬어줘야 되는데 문제는 할 때 다시 해줘야 되는데 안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놀기만 하는 거지. 반복적으로. 어? 쉬고 공부하고 쉬고 집중하고 이게 돼야 되는데 쉴 때는 마음껏 쉬고 할 때 다시 집중을 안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쵸? 포커스, 집중. 콘니치와. 입시 끝났어요. 수고했어요. 축하해, 축하해. <coughs> 애교살이 귀엽다고? 네, 애교살. 콘서트 드레스 코드는 우리 의상이 좀 정해져야지 여러분한테도 맞춰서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그냥, 그냥 색, 아무 색상이나 던져도 되는 거야? 기왕이면 우리 의상이랑 좀 맞추는 게 낫지 않나? 그럼 그런 식으로 해도 되나? 스탠딩 초록색, 뭐 이 층 주황색, 삼 층 빨간색, 응? 그런 식으로.
어씨, 배고픈가 봐. 계속 꾸르륵 소리 나네. 라멘 시켰어요, 라멘. 민혁아, 내가 성인 되면 면허 따고 무조건 갈게 라는 말은 지금 미성년자라는 뜻이지? 애기야? 그래, 엠디의 의상이 있으면 그거 입고 와도 되겠네. 아니, 그걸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머리 많이 눌렸네. 아유. 어, 배고파. 드레스 코드 아이디어가 있을까? 약간 빨, 빨강, 하양, 음, 금색, 뭐 혹은 은색 이렇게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느낌 해도 좋겠다. 이제 층별로. 내가 왜 이 주 만에 육 킬로그램을 뺐게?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
아니면 여러분 하루하루 약간 드레스 코드 다르게 통일시켜서 어, 약간 첫날은 쨍한 보라색, 둘째 날은 핫핑크, 셋째 날은 막 이런 <laughs> 엄청 약간 고자극 그런 색깔을 할래요? 완전 정열의 레드 뭐 이렇게 진짜 쨍한 거. 아파서 육 킬로그램 빠진 거면은 큰일 나지. 환자지 환자. 그 정도면은 <laughs> 나 코로나 때도 이 주, 이 주 동안 아파서 육 킬로그램 빠진 건데 중환자실 갔다 올 뻔했는데. 어우, 큰일 나지. 친구가 신호등 컨셉 하재. 아까 그래가지고 내가 스탠딩 초록색, 이 층 주황색, 삼 층 빨간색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신호등. 여러분 이십 분에 라이브 종료할게요. 배고파서 안 되겠다. 뭐라도 먹어야겠어. <clears throat> 나 라면 시켰다니까. 음.
Come to Texas and ride horses. 재밌겠다. 이렇게 오 년만 더 기다려줄게. 아직 미성년자라서 못 온다니까 오 년 뒤에 콘서트에서 만나? 음, Come back to Manila, come back to Thailand, come back to Taiwan, come back to Philippines. <laughs> 다 갈게요. 가고 싶네요. You inspire me. Thank you. Welcome. Come to India. 여러분, 항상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제가 왜 이 주일 만에 거의 칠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냐면 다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 거예요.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응? 여러분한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뭐든지, 어? 허투루 하고 싶지 않으니까, 응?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열심히 한 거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알 거예요. We love you, 민혁. Thank you. I love you too. I love you guys. I love you, melodies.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always the best. Yes, and always will be. I promise you. Bye bye. 곧 만나 우리 여러분 사랑해. 뿅.